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보시면 무료 정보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파이코인 홀더 여러분들, 그리고 채굴하시는 pioneer분들 반갑습니다. 승승장구 이프로입니다. 자, 현재 우리 파이코인 영 점 육오 달러, 대략 영 점 육육 달러 거래가 되고 있는데 한화로는 약 구백칠십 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우리 파이코인 이 고가를 경신한 이후에 주가가 큰 폭으로 계속해서 쭉쭉 밀리고 있다 보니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고 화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이제 파이코인 같은 경우에는 끝난 거 아니냐, 이제 매도를 진행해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지금 우리 파이코인 같은 경우에는 유의미한 거래량이 붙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으로 인해서 제가 일 달러 이하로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그런 상황이 찾아왔을 때 우리는 이것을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매집해 나가야 된다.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지금 흐름 어떻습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채 오차도 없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최근 보여줬던 이 하락세 같은 경우에는 비단 파이코인의 개별적인 악재들만으로는 이렇게 가격이 하락한 건 아닙니다. 지금 이제 비트코인 포함해서 모든 코인, 즉 시장 자체의 낙폭이 커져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난 이제 삼월 이십팔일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옵션 만기의 영향으로 매도 물량이 쏟아지고 있고, 거래량 지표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 초록색, 즉 순매수가 더 많았던 날이 없죠. 특히나 이제 삼 일 전부터는 계속해서 매도세가 지속되면서 그 거래량 수치 또한 쭉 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어떤 요인이 있었는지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가 앞서서 이 시장, 코인 시장 자체가 지금 침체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로 미국의 대통령 트럼프가 상호관세 정책에 대해서 한국 시간으로는 오늘 새벽 다섯 시부터 부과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미국 내에서는 이 스태그플레이션, 물가는 오르는데 경기는 침체가 되는 이 스태그플레이션의 우려가 투자 심리를 악화시킨 것이죠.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 코인 시장은 어땠을까요? 이 상호관세를 부과한다고 발표를 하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삼 퍼센트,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육 점 영구 퍼센트, 리플은 오 점 일 퍼센트까지도 떨어졌습니다. 이제 이 상호관세라는 세계 경제의 리스크를 제공을 함으로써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투자 심리가 하락을 한 거죠. 이와 같이 비단 지금의 하락이 우리 파이코인이 좋은 코인이 아니라서 파이에 문제가 있어서 하락한 것이 아니란 것이고요. 이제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되다 보니까 뭐 코인뿐만 아니라 이제 뭐 주식도 마찬가지고요. 모든 투자 시장에서 지금 현재 현금인 캐시가 이게 빠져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상황을 기회로 삼아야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너도 나도 옆집 김씨 아저씨도 코인 투자한다 할 때 팔아치우고 이제 코인 끝났어, 물 건너갔어, 더 내려가야 할 때, 이럴 때 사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당연히 트럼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지만 미국 증시를 생각을 했을 때 상호관세 이걸 계속 밀어붙이다 보면은 당연히 강대국들 간 이제 미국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중국이 될 수도 있고요. 당연히 일본 포함될 수 있겠죠. 이 나라들 간의 무역 전쟁이 심화가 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치킨 게임이 벌어지게 되고 각 나라들의 경제 상황이 더더욱 악화가 될 것이기 때문에 이 관세 정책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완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당연히 투심 또한 회복이 진행이 될 것이고요. 투자 시장에 이 현금도 점점 유입이 될 텐데 그때가 된다라고 하면은 이미 우리 코인의 가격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고 나서겠죠. 이렇게 코인의 가격이 저평가가 되어 있을 때, 아무도 안 사고 있을 때, 소위 말하는 이제 무릎에서 발바닥 요 구간에 있을 때 코인을 매수를 진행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파이코인 빠질 거였으면은 상장 첫날의 저가 이거 밑으로 훨씬 더 내려갔어야죠. 왜냐하면 신생코인이기도 신생코인이지만 꾸준히 파이코인 같은 경우는 어때요? 이제 scam, 즉 사기코인이란 수식어가 항상 따라 붙었었고, 지금 현재도 뭐 바이비트라든지 이런 곳에서 상장을 하지 않는 이유도 이 scam 코인이란 악명이 따라 붙어 있기 때문인데, 이와 같이 투자 심리가 안 좋은 상황에서도 가격 방어를 잘 해내고 있는 걸 보면은 이제는 뭐 scam이란 건 이거는 이제 허명에 불과한 것이고요. 상장되지 얼마 안 됐을 때 이와 같은 폭발력 있는 상승 보여준 만큼 우리 파이코인 상승 추세를 탄다라고 하면은 미친 듯이 폭발을 할 친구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가 어떤 종목을 바라보실 때는요, 그 종목의 특성을 고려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파이코인 어떻습니까? 한번 상승세를 타기만 한다면 미친 듯이 폭발을 할 수 있는 친구잖아요. 자, 그래서 해당 자리에서 상승 추세를 타기만 한다라고 하면은 미친 듯이 이 차 폭등, 삼 차 폭등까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움직임 보여줄 거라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파이코인 앞으로의 가격과 방향성, 대응 전략까지 하나하나 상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 한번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한 번씩 꼭 부탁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최근 영상 찍을 때마다 매번 말씀을 드린 건데 지금 이 고가를 갱신한 이후에 차익 실현 물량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초록색 순매수 구간이 별로 보이지를 않습니다. 이 빨간색이 당연히 이제 매도가 더 많았다라는 것을 뜻하는 건데, 지금 코인 시장의 흐름이 좋지 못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매도 물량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매도 물량이 쏟아지다 보니까 파이코인의 가격 역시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상장 첫날에도 마찬가지였어요. 당시 모든 사람들의 기대를 안고 상장을 했었습니다. 당시 이때도 상장한 지 삼 일째 되는 날이었죠. 주가가 큰 폭으로 밀리면서 일 달러 아래로 빠졌을 때 많은 분들이 공포감에 너도 나도 물량을 내던졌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때 삼 일째 되던 날 이월 이십이일 토요일 매수가 영 점 칠오 달러 이하, 일 차 목표가 이 달러, 수익률 백오십 퍼센트, 그리고 이 차 목표가 이 점 오 달러, 수익률 이백삼십 퍼센트 이상 설정을 해서 내어드렸고, 이 당시 삼 달러 이상까지도 올라갔었습니다만은 제가 이 점 육 달러 선에서 요거 이제 매도 사인 내어드렸었고요. 당시 이백 퍼센트를 상회하는 수익을 구독자분들께 내어드렸습니다. 제가 이제 어느덧 십칠 년도 때부터 이 코인 시장에 뛰어들어서 전업 투자를 시작을 했는데요. 이제 햇수로는 팔 년 차입니다. 제가 이렇게 정보들, 방향성, 타점들 잡아드리는 것이 여러분들보다도 조금 더 코인에 대한 경험이 있으니까 보다 더 빠르게 대응 가능하니까 그런 것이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재테크에 관심이 있으시니까, 돈을 버셔야 하니까, 자산을 늘리셔야 하니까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해당 부분 제가 앞으로도 파이 관련된 정보들, 소식들, 그 다음에 호재 같은 경우에도 꾸준하게 영상으로 다뤄드릴 테니까요. 꾸준하게 영상 시청 계속해 주시고요. 자, 또한 지금 단기간에 이십 퍼센트에서 이제 삼십 퍼센트, 많게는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도 많이 보이는데요. 이 코인에 대한 정보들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집중을 해서 봐주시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트럼프의 회사이죠. 트럼프 미디어와 크립토닷컴이 합작을 해서 이티에프를 출시하는 크로노스가 단 하루 만에 삼십팔 퍼센트 급등을 했었고, 웹쓰리 기반 내 데이터 프로토콜로 주목받는 이 알에스에스 쓰리 코인 또한 하루 거래량이 칠천삼백만 달러를 돌파하면서 사십칠 점 삼 퍼센트 급등이 나와주고, 또한 솔라나 기반의 오르카가 업비트에 상장이 되자마자 바로 상장빔을 맞고 삼백칠십 퍼센트로 급등, 그리고 미국의 현재 대통령인 트럼프 취임 전 당선이 확실시 되었을 때 발행한 트럼프의 밈코인인 이제 오피셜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 발행한 지 하루 만에 만 팔천 퍼센트라는 기록적인 수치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게 말이 만 팔천 퍼센트지 백팔십 배, 십만 원만 넣었으면 하루 만에 천팔백만 원을 벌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코인들의 모든 공통적인 특징은 뭐 일주일, 이주일, 한 달도 아니고 이제 하루에서 이틀 만에 이렇게 큰 폭등이 나와 주었다라는 건데요. 코인 시장에서는 이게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제 코인 시장에는 상한가와 하한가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하루에도 뭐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이상 빠졌다가 다시금 몇백 퍼센트 이상도 오를 수 있는 게 바로 이 코인 시장입니다. 혹시나 지금 손실난 계좌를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상승한 종목들 바닥에서 미리 선점만 하신다라고 하면은 여러분의 계좌 수익으로 한 번에 전환하는 것은 일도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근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을 어떻게 미리 알 수 있는지 잘 모르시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독자분들께 제가 코인명, 진입가, 이제 목표가까지 알려드리면서 하루에 딱 한 종목으로 매일 꾸준하게 수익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이 솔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최근에 추천을 드린 종목인데 이제 삼월 이십사일 월요일이죠. 진입가 천오백오십이 원 이하로 잡고 솔레이어 같은 경우는 초고속 블록체인 생태계라는 호재에 있어가지고 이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률 예상을 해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안내해드린 이날 천오백오십이 원에 진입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추천드렸던 가격 대비 이틀 만에 삼십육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해서 수익률을 챙겨드렸고요. 지금 현재 보유만 하시더라도 대략 이제 십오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보시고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당일날 딱 하루에 한 종목만 집중해서 꾸준하게 수익 벌어 가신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높은 수익률 달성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사실 뭐 작년 시월에서 이제 올해 이월까지 같은 경우에는 장이 엄청 불장이었죠. 뭘 사더라도 수익을 보기가 쉬웠습니다. 하지만 장이 이렇게 좋지 않을 때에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도록 안전한 진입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최근에는 앞서 다뤘던 국제 정세로 인해서 시장 상황이 굉장히 나빠졌죠. 그러면서 전반적으로 알트코인 시장에도 찬물이 확 끼얹어졌는데, 그래도 최근인 삼월 팔일 토요일 바운스 토큰 제가 진입가 이만 삼천오백 원 이하로 잡아드리면서 일 차 목표가를 백 퍼센트 이상, 그리고 이 차 목표 수익률을 백삼십 퍼센트 예상을 해드렸는데요. 제가 안내드리고 나서 바로 쭉쭉 상승을 하더니만 이를 초과한 약 삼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 안내를 정말 잘 따라와 주시는 분이신데 실제로 이렇게 매수한 내역, 매도한 내역까지 전부 다 보내주시고 수익 인증까지 해주시더라고요. 보시는 것처럼 매수가 이만 삼천오백 원 이하에 팔만 원 후반대에서 전량 매도까지 잘 따라와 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하루에 한 종목 이렇게 집중해서 투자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매일 꾸준하게 수익 벌어 가실 수 있고요. 안정적으로 제이의 월급 혹은 빠른 은퇴로 전업 투자도 노려보실 수가 있을 텐데요. 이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께서 전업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당일에 하루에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코인, 이런 코인들이 아니라 짧게는 이제 이틀에서 삼 일, 이제 바운스 토큰처럼 일주일 이상 안정적으로 바라보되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들을 잡으셔야 한다는 것이 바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진입가, 매수가와 이제 목표가까지 동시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안내 드리는 대로 대응만 잘 하신다라고 하면은 매일 꾸준하게 안정적인 수익을 벌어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 실제 구독자분, 저한테 이렇게 안내 받으시는 분께서 실제 계좌 수익을 인증까지 해주셨는데요. 올해 이제 사천만 시드로 무려 칠십삼 퍼센트 이상에 달하는 수익을 보고 있는 중이시고요. 말씀드렸듯 안정적으로 볼 수 있는 코인을 알려드리고 있다 보니까 이 정도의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다라고 하면 믿음으로 보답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꾸준하게 수익을 내어드리는 코인을 안내받으시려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제 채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둘팔삼 삼일삼칠, 사둘팔삼 삼일삼칠 번으로 문자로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요. 이렇게 매일 진입가와 목표가까지 여러분들께서 안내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요. 편안하게 도움 요청하시면 되십니다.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나 유료가입 등 불법적인 행위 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당연히 추천 코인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안하게 도움 요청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무료로 제가 드리고 있는 이유가 여러분들께서는 저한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또 여러분들께 이렇게 급등할 코인 안내 드리면서 서로 이제 윈윈하자는 취지이니까요. 나는 아직 이 안전코인 정보 받아보지 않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장에서도 수익 나실 수 있도록 최대한 도와드릴 테니까 하루빨리 이 정보들 공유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그럼 파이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이제 대박 이슈가 하나 나왔는데 바로 미국에서 파이코인을 국가전략 자산으로 채택할 수도 있다라는 전망이 나온 겁니다. 이러한 전망이 나온 데에는 최근 트럼프 정부에서 리플과 그 다음에 솔라나를 국가전략 자산으로 채택해야 된다라는 발언을 했었죠. 자, 이 리플과 솔라나가 미국의 전략 자산으로 채택되어야 하는 이유가 두 가지인데, 이제 첫 번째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만들어진 이제 미국 코인이란 것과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굉장히 둘 다 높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파이코인 역시 이 두 가지 이유에 모두 부합하죠. 상장하자마자 암호화폐 전체 순위 십일 위, 지금 현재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위까지 밀려났지만은 그래도 기라성 같은 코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파이코인 재단 측에서도 하루빨리 바이낸스에 상장을 추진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 시총을 높이기 위해서라고도 우리는 예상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파이코인 가격을 끌어올 수 있는 이러한 호재들이, 그 다음에 요인들이 너무나도 많은데, 시장 자체가 좋은 흐름이 아니라고 하락장에서 매도를 진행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파이의 미래 가치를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호재들, 정보들 알고 있으셔야지 여러분들께서 올바른 대응을 하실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저점 신호가 떴을 때 반등하는 기회가 나올 때에 파이코인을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이런 호재들, 정보들, 이슈들을 어디에서 얻으면서 어떻게 우리가 해석을 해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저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pioneer 분들과 함께하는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게 공유해 드리면서 여기에 따른 대응 전략까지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당연히 해당 부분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요청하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먼저 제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영상 더보기란 확인하시면 저희 소통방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 확인 가능하십니다. 누르시면 바로 소통방으로 연결되시는 거고요. 비밀번호라든지 걸려있는 것 전혀 없으니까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